안녕하세요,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닌텐도 라보를 준비했고요. 일단 라보의 놀기를 선택해서 오늘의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슬로카가 있고 서킷, 캠핑, 드라이브, 랠리, 배틀이 있는데 오늘 한번 랠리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랠리는 저 앞쪽에 있는 장애물을 통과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랠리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키를 핸들에다가 딸깍 꼽은 다음에 여기 선택을 먼저 해야 되나 본데요. 오, 코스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드라이브에서 한번 열었던 그 곳만 지금 되는 것 같은데요. 일단 제일 처음에 첫 번째 초원 코스에서 한번 해볼게요. 선택. 초원의 자동차랑 이 모드를 바꿀 수 있는 것 같은데 초원은 초원이기 때문에 자동차만 가능한가 보네요. 오, 바로 시작하나 봐요. 우와. 시간 안에 저렇게 통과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 통과했고요. 와, 바로 앞에 또 나오네요, 이렇게. 와, 두 번째도 통과. 왼쪽으로. 오, 좀 세게 화살표로 이렇게 길을 알려주네요. 다음은 어딨지? 어디까지 가야 될까요? 오, 좀 속도를 내서 달려볼게요. 와, 잘 간다. 뭐가 부서졌는데요, 지금? 어? 시간 뭐야? 시간 제한 있는데요? 여기가 이 길이 아니었나봐요. 시간 종료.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다시 하기를 한번 선택해서 다시 10개를 통과해야 되는데 10개를 바로 찾아야 되는데 지금 제가 바로 찾지를 못했어요. 이렇게 일단, <laughs> 핸들이 움직인다. 이쪽으로 출발. 바로 그 다음 어딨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길 따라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앞쪽을 잘 보고서 이렇게, 어디로 가는 거야? 통과. 그 다음 또 어디 있을까요? 저 앞쪽에, 저 돌 앞쪽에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일단 저 바로 앞에 보이는 거 먼저 가보고. 오, 속도를 내야겠어. 우와, 붕 날랐어. 와, 일단 네 번째 찾았고 또, 이쪽에 있나 봐요. 이쪽에. 왼쪽으로. 저기 또 있다. 이게 느낌이 미션을 깼었던 그 자리마다 이렇게 있는, 통과하는 문이 있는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성공. 그 다음은 또 어디 있을까요? 그러면? 그렇다면, 이쪽 반대쪽인가 봐요.
여기 아래로 내려가라고? 아래도, 있다, 있다, 있다. 아, 이렇게 친절하게 화살표를 알려주는 것도 있고, 일단 6개, 6개는 찾았고, 나머지 4개 어디 있을까요? 저 위에도 있나 보다. 이렇게 돌아서, 오, 일곱 번째 통과. 바로 앞에 여덟 번째가 또 보이네요. 여덟 번째도 좀 속도를 내서, 와, 출발. 잘 성공. 옆에 또 있다. 바로 저 위에도 올라가서, 아, 9개. 아, 마지막 저 위에 있다. 아, 다시 시작했던 곳으로 가는 건가 보네요. 오! 아, 뒤로, 뒤로. 다 왔어, 다 왔어. 아, 그리고 이게 하나를 통과할 때마다 시간이 더 추가가 돼서, 와, 끝냈다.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하나를 통과할 때마다 일단 끝내서 다음 쪽으로 가볼게요. 한 개를 통과할 때마다 시간이 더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코스를 클리어할 수 있었고, 사막 코스도 한번 바로 해볼게요. 우와, 재밌다. 일단 사막에도 자, 바로 앞에 있는 걸 통과하고, 하나, 두 번째 건, 저 위쪽에 있대요. 일단 화살표 잘 어디 있는지 모를 때는 화살표 가라는 대로 일단 가서 찾는 게 방법이겠죠. 앞에 있다. 오, 회오리도 있어. 자, 두 번째, 오, 20초가 추가가 됐고요. 세 번째 문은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는 거야? 시간 안에 얼른 찾아야 된다고. 오, 사막은 너무 넓어서 잘 보이지가 않아요. 좀 높은 데로 올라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다 되기 전에. 어느 쪽에 있을까요? 10초밖에 안 남았대. 이런, 이런, 이런. 혹시 이 문을 통과하면 있으려나? 아, 제발. 아, 시간 종료. 아, 여기 지나가면 있는데 아깝다. 아, 바로 앞에 두고서 조금 늦게 찾는 바람에. 자, 그렇다면 사막 말고 다른 코스로 한번 가볼게요. 도시, 잠수, 비행 코스, 비행 코스로 한번 해볼게요. 오, 재밌겠다. 그렇다면 당연히 비행기 모드를 테니까 비행기로 변신. 아, 이걸 통과하기가 좀 결코 쉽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요. 하나, 바로 하늘에서 찾아야 되는데, 어딨지? 비행기라 금방 찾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뭐야, 멀리서 봐도 보이지가 않잖아. 이런 10초밖에 안 남았는데. 오! 아! 아, 이게 뭐야. 시작하자마자. 어? 아, 이거 일단 끝났지만 좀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어디에 이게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시작할 때만 보였고 그 다음은 찾을 수가 없었거든요. 어디에 있는지 한번 슬쩍 둘러보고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뭐지? 어디 숨어 있는 거지? 일단 위로 올라가 볼게요. 오! 어? 끝나서 보이질 않는 건가? 그렇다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출발! 하나 통과. 그다음 바로 또 보여야 될 텐데 어디 있을까요? 천문대에도 이건 미션 성공한 거랑 상관없이 그냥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아까 초원이랑 틀리게 이게 바로 보이지가 않으니까 되게 당황스럽네요. 시간은 계속 지나가고 있고. 뭐야, 벌써 또 10초잖아. 이러면 안 된다고. 있는 거 맞나요? <laughs> 아, 이런 또 여기서 일단 그렇다면 여기 끝내고 다른 비행 코스 있었으니까 거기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 이렇게 되나? 됐다. 그럼 키를 뽑아서 아래로 비행 코스 선택해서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도전! 오, 여긴 섬지역이었고요. 첫 반찬 찾았고, 이렇게 화살표가 있으면 좋은데, 여기 섬지역은 이렇게 바로 보이는데 아까 설산은 바로 보이지 않아서 생각보다 어려웠는데 일단 올라가라고 하는 쪽으로, 오, 저기 또 있다. 그래, 이렇게 바로바로 보여야지. 그 다음 어디 있을까요? 과연 어디에? 저 물속에도 있다. 우와, 물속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물 앞에도, 우와, 비행기로. 잘 조준해서. 아, 이거 통과를 못했잖아. <laughs> 다시. 아, 시간 끝나기 전에 안 돼. 오! 오! 아, 일단 바깥으로. 통과 바로 또 있다. 또 하나 더. 통과. 두 개 연달아서 찾았고요. 위에 또 있었네.
아, 그거를 못 들어가다니. 아, 이쪽에 인어 아가씨였나? 인어 아가씨인가 누구를 도시에서 데려와가지고 이게 도시랑 같이 연결이 돼 있나 봐요. 일단 6개를 찾았고 나머지는 어느 쪽에 있으려 다시 이게 또 섬 쪽을 다시 둘러볼게요. 오, 앞에 있는 건가? 저건가? 오, 보트 아니고 어디 있을까요? 오, 벌써 또 시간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 못 찾았는데. 아, 이런 시간 종료. 아쉽다. 저 어디 숨어 있을까요? 이렇게 섬 지역뿐만 아니고 다른 곳에도 같이 연결이 되어 있나 봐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도전! 하나 통과. 바로 화살표 가라는 쪽으로 잘 가서 여기 또 두 번째. 아우, 못 지나갔어 또. 아, 그걸 못 지나가고 <laughs> 10초밖에 안 남았는데 이렇게 시간을 허비하다니. 혹시 거꾸로 가도 통과시켜주네요. <laughs> 다행히. 아까 도시에 있던 거 안 보이네요? 이게 순서대로 혹시 지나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위에 있는 거 통과. 와, 1초 남겨두고. 다시 아래쪽에도. 아래 어딨지? 아래 있다고 했는데? 아, 저 물속, 물속. 4초. 안 돼. 안 돼. 바로 앞에 두고. 아, 아깝다. 아, 되게 허무하네요. 그렇다면 <laughs> 일단 다시 잠수함은 아직 능숙하지가 않으니까 도시 코스로 한번 다시 가볼게요. 도시도 좀 복잡해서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도전해 볼게요. 거기 도시에선 10개를 통과하면 되는데 일단 순조롭게 바로 앞에 하나가 있었고요. 오, 바로 길을 안내해 주니까 떨어지지 않게 하나 더. 여기 통과하면 그 다음은 오, 바로 여기 앞에 있다. 우와, 3개 통과. 그 다음 또, 저 앞쪽에 화살표가 있으니까 저 화살표 따라가 볼게요. 침착하게. 일단 화살표를 안내해주는 곳으로 잘 실수하지 않고 가면 또 하나 통과. 바로 올라가야 되나 봐요. 바로 위에 있네요. 여기서 통과. 그 다음은 안 알려주나? 내가, 다 바닥에 있다, 밑에. 이쪽, 이쪽, 이쪽. 오, 6개 통과. 다시 왼쪽으로 가래요. 왼쪽 갔다가 저 위로. 위로 올라가서, 아, 떨어졌다. 다시. 그래도 일단 지금은 시간이 조금은 여유가 있으니까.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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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위로 올라가고, 그다음 위에 어디 있을까요? 아하, 주차장. 주차장이 아니고 위쪽 올라가는 곳이었구나. 바로 또 생겼어요. 또 건물로는 여기 옆에서 우회전을 해서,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된다고. 저 옆에는 어떻게 가지? 다시 내려갔다 올라야 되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그렇다면 오른쪽으로, 아까 오른쪽에 있었으니까. 왠지 뺑글뺑글 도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이렇게 붕 날라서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러면? 다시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뒤로, 뒤로. 올라가서, 아까 어디 있었죠? 올라간 다음에, 안 돼. 시간 지나기 전에 얼른 가야 되는데. 이건 뭐야? <laughs> 도로를 갑자기 왜? 끊어진 도로가 있으니까, 아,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고. 안 돼. 지금 그걸 들고 갈 수가 없다고. 아, 길 헤매고 있어요. 10초 남겨두고. 아, 못 찾고 있어. 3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 아, 안 돼. 다시 도전. 요거는 다시 도전해볼게요. 출발. 첫 번째 통과. 두 번째도 통과. 바로 세 번째. 오, 통과. 저 앞쪽에서 네 번째.
자, 네 번째 통과. 다시 위로 올라가서 다섯 번째도 통과. 여섯 번째는 저 앞쪽에, 아, 저기 가는 게 문제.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이 뒤쪽에 아까 끊어진 도로가 있었잖아요. 그 끊어진 도로를 연결해서 저쪽으로 건너가는 것 같은데, 느낌이? 이게 괜히 갑자기 차에 올라탄 게 아니고 여기 앞쪽에 이렇게 끊어진 도로가 있었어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알아서 붙으려나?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냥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이런, 이게 아니잖아. 아, 그렇다면 일단 이거 내려놓고 다시 왼쪽에 있었으니까 이쪽에서 통과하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 앞쪽에? 어디지? 또 헤매기 싫은데? 아, 여기 있다. 겨우 찾았다. 어쨌든 6개 통과했고요. 그 다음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좀 더 속도를 높여. 저 위에 있다. 저 위로 일단 올라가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얼른 서둘러 올라가서, 아, 미션 성공하고 싶다고. 찾았다. 자, 일단 7번째 찾아서 시간을 벌었고요. 아, 여기를 점프해서 이렇게 해서, 오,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하, 이렇게. 아, 근데 떨어져, 떨어져. 떨어지면 안 돼. 집중. 아. 휴. <laughs> 일단 떨어지지 않은 것만으로도 성공. 자, 이번에는 저쪽으로. 아, 여기 떨어지네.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아, 어째 느낌이. 이쪽 위쪽으로 올라가면, 시간 제한 어떡해. 이쪽으로 웅 날라서, 아, 가지 못하네요. 아, 아쉽게 또 종료가 됐네요. 아, 은근히, 도시도 은근히 어렵네요. 이게 끊어진 도로도 있고 길 건너 쪽으로 점프를 해서 가야 되는 거라서 조금 어려운 게 있었는데, 아, 어쨌든 오늘 닌텐도 라보 랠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초원처럼 저렇게 간단하게 있는 것도 있지만 그 외의 지역은 잘 보이지도 않고 코스 깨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았네요. 어쨌든 오늘 닌텐도 라보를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잘 도전해서 성공하도록 해볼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